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초보위스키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올리는데요. 제가 얼마 전까지 코로나 확진이 돼가지고 예, 리뷰 동영상을 장기간 동안 좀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동영상 찍으려고 하는데요. 근데 아직까지 제가 이 확진 코로나 이제 후유증으로 미각하고 후각이 아직 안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뭐 위스키 테스트하는 맛과 향을 맡을 수 없어가지고 위스키 리뷰는 당분간 조금 힘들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은 위스키 리뷰가 아니라 위스키 구매 리뷰, 위스키 폭탄구매 사 탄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선 요 사라 이고요. 요거는 데일리샷에서 만 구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백 퍼센트 국산 보리를 사용해서 만든 증류식 소주로 어, 알코올은 삼십삼 도고 향기는 가벼운 단향과 약간의 오크향이 난다고 하고요. 맛은 살짝 가벼운 단맛과 깔끔한 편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화요 오십삼. 네. 이것도 데일리샷에서 사만 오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광주에서 만든 증류식 소주로 알코올은 오십삼 도, 어, 향은 살짝 알코올 부주가 치고 누룩의 달큰향과 약간 상쾌한 청사과 향이 나고요. 그리고 맛은 고도수의 이 오십삼 도니까 그 펀치력과 깔끔한 느낌, 그리고 한식하고 아주 잘 어울립니다. 이거는 이렇게 놔두고, 다음은 네이키드 몰트. 이것은 대구 아롬에서 사만 팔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 이건 blended malt로 싱글 몰트를 섞어서 만든 위스키로 비슷한 계열로는 몽키숄더, 코포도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이것도 예전에는 이제 네이키드 그라우스라 해가지고 개, 새, 원숭이 이렇게 수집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거는 first fill oloroso sherry cask를 사용했고, 어, 알코올은 사십 도고요. 향은 셰리 향이 나고 알코올 향은 살짝 이제 약하고, 맛은 이 저숙성의 스파이시함이 살짝 진하고 은은한 셰리 향과 오크 향이 난다고 합니다. 또 이렇게 놔두고, 다음은 글렌그란트 아보랄리즈. 네, 발음을 잘, 잘 해야 되죠. 아보랄리즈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것도 대구 아롬에서 구매를 했고요. 오만 오천 원에 구매를 했고, 이 글렌그란트 시리즈 가성비템으로 알코올은 사십 도고요. 향은 과일향과 꿀향, 적절한 알코올과 다채로움이 향이 나고요. 맛은 과일과 꿀의 단맛과 좋은 밸런스, 벤리악 십 년과 약간 비슷한 맛이고, 나스 제품치고는 산뜻하고 괜찮아서 여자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와일드 터키 십삼. 아, 제 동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와터바죠, 와터바. 그래서 요 와일드 터키 십삼 제품을 구매했고요. 이것도 대구 아롬에서 십이만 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어, 고숙성의 버번 위스키로 알코올은 사십사, 사십오 점 오 도고요. 향은 와터 특유의 아세톤 향과 그 airing 좀 되고 나면 좀 달달한 향이 올라오고요. 그리고 고숙성이라서 좀 더 부드럽고 맛은 꿀 혹은 토피넛 같은 찐득하면서 약간 기름지고 고숙성이어서 부드러운 맛이 납니다. 이것도 많이 기대가 되네요. 다음은 벤리악 십이 년. 이것도 기대가 되는 제품이죠. 벤리악 십이 년도 대구 아롬에서 구매를 했고요. 팔만 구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버번하고 포트, 셰리 cask 이 세 가지 cask를 사용해서 숙성을 했고요. 알코올은 사십육 도고 향은 발베니하고 살짝 비슷하고 알코올 부지가 조금 있고요. 꿀, 셰리, 과일, 바닐라 향, airing이 된 후에는 코코아 향이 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맛은 시럽같이 약간 단맛과 약간 오일리하면서 부드러움, 피니시는 약간 텁텁하면서 달달하다고 합니다. 이것도 기대가 되는 제품이죠. 다음은 오차드 하우스. 아, 이거는 독립, 독립병입자 컴파스 박스에서 만든 제품으로 모든 제품들이 컴파스 박스에서 만든 모든 제품들이 내추럴 컬러이면서 non-chill filter로 되게 유명하죠. 그 독립병입자는 증류를 직접 하지 않고 증류수로부터 위스키를 구매해서 병입하여 판매하는 회사라서 이거는 NAS 제품, 숙성연도가 미표기된 제품이고 알코올은 사십육 도입니다. 향은 상큼한 과일향과 사과, 배, 은은한 메론과 셰리가 살짝 느껴지고요. 맛은 단맛과 바닐라 향, 과일향이 진하나 맛에서는 과일 느낌이 조금 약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약간의 스모키와 짧은 피니시가 특징이라고 합니다. 놔두고요. 다음은 몽키 사십칠. 아, 이거 되게 기대가 되는데 이거는 프리미엄 진으로 사십일곱 가지의 botanical을 사용했으며 알코올 도수도 사십칠 도로 네, 맞췄다고 합니다. 그리고 토닉 워터에 섞어서 마시면 묵직한 향과 청량감이 되게 좋고 상쾌함이 많이 느껴진다고 하고요. 그리고, 어, 고든스는 약간 평범하고 탱거레이는, 탱거레이 텐은 약간 쨍한 맛이고 봄베이는 약간 향수 같은데 몽키 사십칠은 특유의 향과 묵직하고 고급스러운 맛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아주 유명한 제품으로 고급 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제품도 되게 기대가 됩니다. 제가 요즘 진토닉에 좀 빠져서 그런 풀떼기 향 이런 것들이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거는 와인 이십오에서 구만 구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 다음은 네, 요 음, 네. 이거는 위스키는 아니고요. 네. 포트 와인인데 두 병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포트 와인 두 병 구매했고요. 샌드맨 타우니 포트 십, 네. 주정 강화 와인이고요. 이거는 이제 주정 강화 와인이라서 알코올 도수는 이십 도고 향은 적절한 단향, fruity한 향, 아로마의 향이 나고요. 맛은 포트 와인 중에서는 가장 플로럴한 느낌이고 약간 건포도 그런 맛이 난다고 합니다. 되게 기대가 되네요. 이게 추천을 많이 해주셔서 이마트에서 마침 할인 행사를 하길래 육만 원에 두 병을 구매를 했습니다. 네, 다음은 글렌고인 십이 어? 롯데마트에서 구매를 했고요. 팔만 구천 원에, 팔만 구천백 원에 롯데마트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 글렌고인은 피트에 오염되지 않은 위스키로 스코틀랜드 위스키 중 가장 긴 시간에 걸쳐서 위스키를 증류한다고 합니다. 알코올은 사십삼 도고 향은 약간의 셰리 향과 배와 생강, 레몬 및 토피 애플 향, 그리고 맛은 상큼한 셰리 맛, 무난한 향과 맛이 예, 좀 무난하다고 전반적으로 평을 많이 하더라고요. 예, 이것도 되게 기대가 됩니다. 다음은 고든스 진. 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즘 진토닉에 빠져서 이것도 가장 진 중에서는 가장 일반적이고 가장 좀 저렴한 편에 속하는데 그냥 평범하다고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더라고요. 이거는 천구백칠십육 년 알렉산더 고든스의 설립, 고든스가 설립을 했고 현재까지 전통적인 레시피를 고수하고 있고요. 어, 최상급 juniper berry 세, 세 번, juniper berry를 세 번 증류했고 알코올 도수는 사십 도고요. 향은 약간 달콤한 오렌지 필과 juniper 향, 고수 향이 약간 뒤따라오고요. 맛은 균형 잡힌 맛으로 특유의 깔끔한 풍미에 토닉워터 타먹으면 아주 맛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되게 기대가 됩니다. 다음은 너무 많죠, 여기 지금 산토리 가쿠빈. 예, 이거는 뭐 설명을 굳이 안 해도 많이들 아시죠? 저도 한 병 있었는데 거의 다 먹어가서 또 아쉬워서 한 병 구매를 했고요. 이것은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삼만 삼천구백팔십 원에 구매를 했고요. 뭐 설명이 필요 없는 일본 blended 위스키로 하이볼용으로 가장 많이 쓰이죠. 저도 이거를 그냥, 어, neat로는 좀 마시기는 좀 힘-, 힘들더라고요. 근데 하이볼 태워 먹으면 가장 깔끔하고 알코올 도수는 사십 도고 가장 대중적인 하이볼 위스키입니다. 향기는 스트레이트로 마시기보다는 이제 진저에일 등과 섞어서 하이볼로 마시면 깔끔하면서 시원한 맛이 일품입니다. 예. 다음은 오, 탐나블린 짜잔. 탐나블린 호랑이 에디션이라고 하죠. 요 탐나블린 셰리 두 개, 탐나블린 더블 두 개고요. 탐나블린 셰리는 스페이사이드 지역에서 싱글 몰트 위스키로 sherry cask에서 숙성한 제품이고 알코올은 사십 도이고 아주 가성비 제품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 그리고 향기가 달콤한 셰리, 살짝 사과향과 시럽향, 맛은 약간 밋밋하면서 스파이시함과 쓴맛이 없으면 달콤하고 짧은 피니시가, 네, 그건 좀 저가에 아무래도 가성비템이다 보니까 이렇게 십만 원 이상의 엔트리급들하고 비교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고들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 탐나블린 더블은 아메리칸 오크와 sherry oak에서 숙성된 제품으로 알코올 역시 사십 도고요. 사과향과 토피향, 복숭아와 배향이 느껴지고 이 맛은 약간 맥켈란 더블의 약간 절반의 볼륨감, 싱글턴 대비는 살짝 묵직하고 딱 맥켈란의 반값 정도의 맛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다음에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제 와일드 터키 미니, 아, 너무 귀엽죠. 요거 잔 세트인데 제가 또 요 잔 성애자라서 요 잔하고 또 귀여운 와일드 터키를 보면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마트 이십사에서 사만 오천 원 주고 구매했고요. 요거는 미국 버번, 뭐 저, 저의 최애 버번이죠. 일공일은 proof는 오십 점 오 도수고요. 향은 아세톤 향과 약간 달콤하면서 이렇게 좀 쎄한 향이 납니다. 그리고 맛은 고도수답게 오십 점 오 도답게 타격감이 아주 뭐 이렇게 있죠. 타격감이 있으면서 단맛과 스파이시가 있으면서 피니쉬도 길고 특히 버번은 고기하고 아주 잘 어울리죠. 고기 먹을 때 잘 먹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 짜잔, 가성비템으로 알려진 조니 워커 그린. 이 제품도 뭐 워낙 인기가 많아가지고 구매하기 힘든데, 예. 이거는 이제 칠구 프루프에서 구매를 했고요. 칠만 삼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십오 년 이상 숙-, 숙성된 blended 위스키로서 탈리스크, 링크우드, 쿠일라, 크라켄모어 요 네 개가 네 개의 증류소 원액을 섞-, 섞어서 만든 제품이고요. 향은 절묘한 피트 향이 느껴지고 맛은 처음에는 피트 맛이 강하나 시간이 지날수록 부드러운 풍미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이게 위스키 폭탄 구매 사 탄, 네, 전체 금액은 백십사만 칠천구백육십 원이고요. 네, 조만간 이제 집이 파산할 듯 합니다. 제가 요즘 계속 술을 구매하고 있어서 아, 이제 와이프한테 말도 못하고 계속 몰래 몰래 구매하고 있는데 와이프도 이게 제 술장을 보고 점점 새알려 보고 있는데, 예, 언제 들킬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위스키 구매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